리딩하는데 도와주세요. 아셨죠? 고마워요. 앉아요. 오늘은 우리 누리가 손님 역할이에요. <coughs> 기다리고 있었어. 그럼 장사하는데 손님을 기다리고 있지. 궁합 보시게? 누구, 누구가 궁합 보시게? 농담이야. <laughs> 한 장 골라봐. 잘 골라야 돼. 여자가 먼저 골라봐. 이 남자를 잘 보살펴 줘. 당신한테 귀인이야. 사람이 직업에 귀천이 어딨어? 당신은 평생을 가도 좋을 만큼 좋은 여자를 만났어. 행운이야.